어, 일반적으로 판스프링 같은 자동차용 판스프링이나 모든 판스프링을 사용하실 때, 그 예전에 제가 검 만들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검이나 칼 같은 거 만들 때도 안에 심지 구조를 넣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그, 그 금속 그물을 뭐 스테인리스가 됐든가 덮어가지고 만드시면은 안에 심지 구조가 이제 이렇게 뭐 가로 세로 될 수도 있고 뭐 회사별로 틀리겠죠. 심지 구조 이렇게 보면 나뭇잎에도 이렇게 심지 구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새 깃털에도 심지 구조가 있단 말이에요. 뼈대처럼. 그리고 이제 심지 구조를 넣어주면 일반적으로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접대 말씀을 드렸다시피 철근 같은 거 이렇게 일반 만들 때도 안에다가 미리 이렇게 가공된 철을 심지 구조를 가로 세로로 넣든지 어떤 형식으로 넣어가지고 그 위에 이제 쇳물을 부어서 철근을 만든다. 그 다음에 대나무 매듭 구조, 마디 구조처럼 이렇게 중간중간 서로 두께가 틀린 마디 부분을 넣어주면은 대나무 매듭 구조처럼 철근이 굉장히 튼튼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철판 같은데도, 철판이 아니라 금속판 가공할 때도 미리 가로 세로가 됐든 뭐 형태의 줄기 구조를 안에 넣어놓고, 이 가공된 어떤 철이다 그러면 철판을 만든다 그러면 철을 넣어놓고 그 위에 쇳물을 부어가지고 만들면 굉장히 튼튼한 철판이 나오거나, 뭐 알루미늄판, 뭐 기타의 다른 가공판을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금속이 결합된 그런 것을 만들 때 프레임은 철로 만들고, 프레임 뭐 좀 튼튼한 철이나 스테인리스로 만들고, 거기에 나머지를 거기다가 어, 심지를 이제 넣어가지고 나머지 알루미늄으로 덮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덮어줘 갖고 판을 만들 수도 있다. 그러면 좀 이렇게 튼튼하면서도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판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아니면 가로 형태로 만들 때 뭐 그냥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뭐 동, 뭐 기타 여러 가지 금속들을 동일하게 이제 가로 형태로 다 만들어 갖고 동일한 비율로 그렇게 혼합시키고, 그것을 작은 용광로 안에서 넣어 갖고 하나의 판을 이렇게 괴나 판의, 판의 형태로 만드는 거죠. 에, 그걸 그렇게 하면 이제 균일한 형태, 균일한 이제 프로테이지로 어, 이렇게 판을 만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이런 형태로 가공하시면 남의 기술 구조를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는 것이 되십니다. 또는 그 판의 형태를 올록이나 볼록이나 오목을 같이 결합된 형태나 오목만 들어있는 형태, 또는 볼록하게 뽁뽁이 아시죠? 뽁뽁이, 예, 뽁뽁이, 뽁뽁이처럼 해가지고 판을 가공된 그 철판을 안에 넣어가지고 오목 또는 볼록 형태로 만들어 위에서 쇳물을 부어주면 오목과 볼록이 이제 같이 있는 형태의 반탄력이 더 강해. 그래서 반탄력 군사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반탄력이 강한 이런 걸 만들 수도 있고, 플라스틱도 이와 같이 동일한 원리로 플라스틱 판에 오목이나 볼록을 넣어가지고 반탄력이 강한 몇 겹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그 위에다 이제 플라스틱 그 물을 갖다가 용액을 덮어주면 플라스틱이 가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플라스틱 안에도 심지 구조를 이렇게 강, 좀 강한 심지 구조, 뼈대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로 세로 하나 넣고 그 위에다 플라스틱 물을, 용액을 녹인 용액을 넣어가지고 플라스틱 보다 강화된 플라스틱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됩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동차용 판스프링을 만들 때도 이 안에 심지 구조를 넣어서 검 만들 때처럼 판스프링 자체를 만들 때 미리 가공된 철이다 뭐 이렇게 그러면 결국 안에다가 심지 구조를 넣어줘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위에다 이렇게 쇳물을 부어 가지고 판스프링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마 탄력성이 굉장히 강한 강한 음, 판스프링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뭐 그 이제 심지에 얇고 심지 구조가 얇고 두꺼운 정도로 따라서 저보다 강한 반탄력이 생기거나 이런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가로 세로로도 심지 구조를 넣든지 하여튼 심지 구조를 만들어 넣어서 판스프링을 만드시면 자동차용이 됐든 뭐가 됐든 항공기용이 됐든 제 기술 구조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저기 그 램프, 램프 부분이 이렇게 있, 있습니다. 있는데 위에 반사판이 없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반사판이 없습니다. 이런 조명 램프 위에다가 이렇게 에, 금속 반사판을 둬가지고 이렇게 조명 램프 만드시면 이제 백열 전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백열 전구 이렇게 끼고 반사판은 없잖아요. 이거 보면 히터기 같은 데도 반사판이 있단 말이에요. 열을 반사하도록, 빛을 반사하도록 반사판 넣으면 동일한 전기 대비해서 훨씬 밝다라는 점에서 백열 전구, 이런 조명 램프 이렇게 해서 반사판을 위에다가 사각, 사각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따 그럼 위에 반사판이 사각 정도 오면 방이 환하게 밝혀집니다. 이런 형태의 조명 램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백열 전구도 반사판이 있는 좀 백열 전구 만드시거나 백열 전구 아니더라도 이렇게 어떤 조명 램프, 램프인데 반사판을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조명 램프잖아요. 자동차에도 사용될 수 있는데 보다 과장되게 해서 반사판을 여기다 크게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밝을까요? 아니면 안 밝을까요? 예, 밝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과장되게 해서 반사판을 좀 더, 어, 이 안에서도 반사판을 좀 금속 반사판을 램프에 만들어주고 이렇게 반사판을 크게 만들어서 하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자전거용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반사판을 통해서 빛을 증폭시킵니까? 감소시킵니까? 감소, 증폭시키는 거죠. 군사용에도 쓸 수 있습니다. 군사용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램프 하나하나의 금속판을 여기 지금 보면은 이 램프 안에는 금속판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명 램프 하나하나에 이렇게 금속판을 넣어가지고 빛을 증폭시켜주는 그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다. 또는 이런 것이 있다 그러면 이걸 수십 개짜리를 열 개나 스무 개나 이렇게 아주 대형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 그 사이즈에 따라서. 그러면 어떤 필요에 따라서 열 개다 그러면 열 개짜리 묶음이다 그러면 세 개만 가동시키고 일곱 개 가동 안 시키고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사이즈가 틀린, 그래서 이것보다도 사이즈가 좀 큰 거가 들어가 있으면 사이즈가 제 모든 만물은 평균화 그냥 원리를 따라서 어, 이렇게 빛이 나오는 이렇게 그 사이즈 구경이 틀림으로 인해서 그 빛이 서로 강하게 융합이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빛이 멀리 이렇게 직진성을 뜨면 훨씬 밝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모든 이제 이렇게 조명을 만드실 때 뭐 엘이디 조명이다, 아니면 이렇게 그 램프가 있잖아요. 램프가 있을 때 사이즈가 틀리게 램프를 이렇게 조절을, 엘이디는 램프다 그러면 틀리게 만들어 놓으면 빛이 강하게 융합이 되어서 빛이 훨씬 더 밝을 수 있을까요? 예, 그런 형태의 이제 엘이디 램프 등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빛이 나오는 이렇게 구경을 서로 틀리게 만들어서 환하게 밝혀주는, 같은 전기 대비해서 굉장히 밝아집니다. 그래서 자동차용에도 들어갈 수도 있고 배 조명에도 뭐 대공방화망, 그다음에 일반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 개 묶어 가지고 이렇게 몇 개만 단락을 시키고 이렇게 몇 개만 가동시키는 식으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이렇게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 중심되는 전력, 중심되는 부분은 좀 사이즈가 크거나 전력을 좀 강하게 줘가지고 빛을 좀 더 멀리 직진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전력을 틀리게 해서 공급하는 구조. 어, 그것도 이제 조명, 엘이디 조명이 됐든 군사용 조명이 됐든 뭐 자전거용 또는 좀 이렇게 자동차용 조명이 됐든 전력을 이제 전력을 차등을 주는 거죠. 가운데 것은 이제 전력을 좀 많이 주고 옆에 사이드 것은 전력을 적게 주면은 빛의 직진, 직진성이 멀, 멀리 갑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조명을 전력을 차등화시켜서 일부러 전력을 직진성을 강하게 만들어내는 구조, 이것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그러면 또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안에 이제 금속판을 어, 빛을 증폭시킬 수 있는 금속판을 안에 넣어놨다 그러면 빛이 증폭됩니까? 빛이 증폭되는 거죠. 그럼 이, 이거를 열 개짜리를 뒀다 그러면 밖에도 이렇게 사이즈를 반사판, 방송국 반사판처럼 빛을 증폭시키는 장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빛이 훨씬 더 증폭됩니까? 아닙니까? 예, 빛이 증폭이 됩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조명기, 조명을 반사판, 이런 손전등이라도 이것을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잖아요. 여기다 약간 뭐 반사판식으로 이렇게 예, 금속판을 만들어 가지고 빛을 증폭을 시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좀 이렇게 과장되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밝습니다. 예, 동일한 전기 대비해서 금속 반사판을 두는 거죠, 여기다가. 그러면 굉장히 밝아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게 그 이게 조명 있잖아요. 램프, 램프 뒤편에도 저 이렇게 이런 조명 램프 뒤편에도 반사판을 만들어 놓은 빛이 밝아진다. 또 백열전구나 조명 램프 같은 데도 뒤, 뒤에다가 반사판을 뭐 사각이 됐든 뭐가 됐든 만들어 놓은 빛이 밝아진다는 원리로, 이면 조명 램프를 감싸고 있는 전체 또는 뒷부분에도 이렇게 반사판을 놓거나 티비에도 들어갈 수 있는 기술이에요. 티비에 뭐 빛을 갖다가 이렇게 증폭을, 빛을 환하게 밝히기 위해서 티비 환한 엘이디, 뭐, 뭐 엘이디, 뭐 엘이디가 됐든 뭐가 됐든, 엘이디가 아니라 엘시디가 됐든 뭐 오엘이디가 됐든 어떤 것에도 빛을 이렇게 그, 어, 티비 안에 반사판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주사기, 빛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주사기 좌우에도 이게 뭐, 뭐 형태가 뭐가 됐든 간에 빛을 증폭시키는 장치를 이렇게, 예, 반사판을 놓아주면은 빛이 훨씬 더 이렇게 강렬해질까 아닐까? 예, 그럼 훨씬 밝은 화면이 되겠죠. 예, 그런 형태로 이제 티비 주사기 형태를 만드시거나 어떤 빛을 반사판을 갖다가 티비 안에 많이 어떤 형태가 됐든 배치해 가지고 빛을 증폭시키는 구조를 가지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자전거에도 될 수 있고요. 그래서 금속판을 갖다가 좀 과장되게, 예, 현재보다 이렇게 자동 자전거 램프다 그런 만들어 놓은 빛이 증폭이 된다입니다. 예, 그래서 나 이렇게 자전거, 뭐 이렇게 자동차용 전조등, 배 전조등, 뭐 모든 뭐, 뭐 비행체 이런 것들에도 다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세요.